지금요 두 번, 두 번째 포인트에서 어, 이렇게 물살이 세서 물막이 작업을 하고요. 요쪽 끝에서부터 요렇게 해서 작업 중입니다. 어, 수중 상태는 현재 보신 것처럼 많이 깊진 않아요. 많이 깊진 않은데 그래도 이쪽 지류에서, 여기 원지류였거든요. 기존에 원지류에서 한 번도 금을 못 본 것 치고는 오늘 두 번째 포인트에서 어, 첫 패닝에 어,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두 번째 패닝에서 어, 이렇게 나왔습니다. 큰 금은 없고 어, 미세 위주로 이렇게 나오네요.
<laughs> 마지막 panning에 이렇게 미세만유 몇 점 나왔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보고 마무리합니다.